주름과 다이어그램 네 번째 시간의 주제는 펼침과 함축의 이중운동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논리적으로 매끈하게 전개될 것을 예상하는 분화와 다르게 강도적인 개체화가 강도라는 미분적 관계들 내지 이념을 표현하는 동시에 외부적인 조건과 맞물려서 상당히 복합적인 개체의 발생 과정을 그린다는 점을 봤죠. 나아가서 이를 다시 우리의 주제인 주름을 둘러싼 다양한 운동 양상들에 적용해 본다면 강도적 개체화의 그림이 보다 선명해질 것 같습니다. 앞서 개체의 발생 과정은 일종의 주름 접힘이라는 점을 보았지요. 즉 강도가 표현하는 미분적인 관계와 특이점들은 개체 안에 자신을 말아넣는 식으로, 즉 implication이라는 안주름 운동을 벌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개체는 자신 안의 미분비와 특이점들을 봉인합니다. 그러나 차이가 언제나 만드는 것이고 그때의 차이란 만드는 것인 동시에 만들어지는 것이든 강도는 봉인되는 것인 동시에 봉인함으로써 차이를 만들어내는 봉인하는 것이라는 이중적인 속성을 갖습니다. 즉 봉인하는 강도들이 개체화의 장, 개체화하는 차이들을 구성한다면 봉인되는 강도들은 개체적인 차이를 구성하는 거죠. 다른 한편 개체와 구별되는 분화가 제시하듯이 개체는 연장과 질로서 자신의 주름을 펼칠 수 있는데 이는 접힘을 모두 펼쳐낸다는 점에서 박주름 운동, explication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개체는 다른 개체와 연장적으로, 즉 extensive하게 구분될 뿐만 아니라 자신 안에 어떤 잠재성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펼쳐낸다는 점에서 생산적인 차이가 소멸되고 생산된 분화가 말소된 상태를 제시합니다. 그런데 들뢰즈는 이 원리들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것에 의해 해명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설령 엔트로피의 국소적인 감소가 인간의 신체에서 발생하고 반대로 훨씬 일반적으로는 점진적인 증가가 지속된다고 말하더라도 우리가 그로부터 배울 것은 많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들뢰즈에게 생명체는 어떤 다른 질서, 어떤 이질적인 질서, 어떤 다른 차원을 증언합니다. 즉, 개체에게 그처럼 모든 것이 활짝 펼쳐져서 접힌 것이 하나도 없는 완전한 균질 상태이자 차이가 무화되는 지점이란 가정되지 않습니다. 들뢰즈가 자기 자신을 모조리 펼쳐내지 않는 것이 강도량들의 윤리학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런 맥락에서 이해됩니다.
마지막으로 강도는 자신이 표현하는 이념과 관련해서 이중적인 위치를 드러내는데 이를 표현하는 것이 막주름 운동, 즉 péplication입니다. 앞서 개체화란 충만한 미규정성의 잠재성으로부터 현실적인 규정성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보았죠. 그러나 이는 동시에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미규정성이 하나의 규정성으로 환원되는 것이기에 자신의 강도 내지 잠재성이 최대치에서 더 적은 방향으로 나아감을 뜻합니다. 달리 표현하면 여러 규정성 가운데 하나가 현행화되었다는 점에서 개체는 그 내포가 명석, 즉 클리어하지만 그 배후에는 언제나 잠재성이 실제적으로 접혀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외연이 모호, 즉 confuse합니다. 반대로 미규정적인 층위의 이념은 여러 규정 가능성들을 한 몸에 담지하기 때문에 내포는 애매하지만, 즉 obscure하지만 외연은 판명, distinct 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잠재성은 한편으로 라이프니츠가 즐겨 들었던 파도 소리 비유에 등장하는 미세지각과 같습니다. 라이프니츠는 모든 영혼은 무한한 것을 인식하고 모호한 방식으로이긴 하지만 마치 내가 바닷가를 산책하면서 바다의 굉장한 소음을 들을 때 나는 물론 서로 구별할 수 없지만 전체의 소음을 구성하는 모든 파도의 개별적인 소음들도 듣는 것처럼 모든 것을 인식한다 라고 말하지요. 마찬가지로 잠재적인 것은 다른 지각과 구별되지 않았고 분화되지 않았기에 애매한 동시에 미분비와 특이성들을 파악하기 때문에 판명합니다. 판명하면서 애매하다는 것은 이념의 본성에 속한다라는 것은 이런 맥락에서 이해되죠. 반대로 현실성은 분화된 것이고 규정된 것이기에 명석하지만 동시에 자신 안에 잠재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모호합니다. 그러니까 한편의 애매 판명으로서의 이념이 있다면 다른 한편의 명석 모호로서의 현실적인 것이 있는 거죠. 이로써 잠재성의 현행화로서 제시되는 개체화란 판명할수록 애매한 잠재성이 강도적 개체화를 통해 명석할수록 모호해지는 난감한 상황을 겪는 현장을 묘사합니다. 판명과 애매가 이념 자체 안에서 분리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념을 표현하는 강도 안에서, 다시 말해서 이념을 사유하는 개체 안에서는 명석과 모호도 역시 더 이상 분리될 수 없는 논리적 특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규정적인 이념과 결부되어 그것을 현행화시키는 개체화의 과정이 겪는 난감한, 즉 perplex한 과정을 들뢰즈는 péplication, 막주름 운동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이상의 주름운동을 중심으로 하는 개체화 과정은 생물학적 신체의 형성과 결부된 것인 동시에 끊임없는 신체의 변화작용을 해명합니다. 우리 신체는 논리적인 현행화인 분화에 따라 어떻게 펼쳐지고 전개될 것인지 논리적으로 정해져 있지만 강도적인 현행화인 개체화는 그런 신체의 접힘과 전개란 언제나 논리적인 전개를 이탈하는 방식으로 외부적인 요인들과 맞물려 탈분화의 형식으로만 전개된다는 점을 드러냅니다. 그런 점에서 들뢰즈의 언급대로 개체화는 언제나 분화에 선행할 뿐 아니라 언제나 분화를 넘어서고 초과합니다. 개체화는 그처럼 논리적 현행화를 초과하는 힘이 있음을 이런 복합적인 주름 운동들이 제시하는 거죠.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들뢰즈의 푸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